자, 백십오에 거기 백육 번. 쉬운 걸 넘어갑니다. 여러분 할 수 있는 건 그냥 넘어갈게. 자, 이것도 쉬운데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 거야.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k equal 제로의 두 근을 뭐라 그랬습니까?
알파벳.
알파 베타라고 했는데 얘가 뭐니 에브리바디? 얘가 뭐야 도대체?
절. 루트.
그때 k 갖고 와라. 이게 무슨 뜻이야? 아는 사람? 두 근의 알파 베타 때 알파 빼기 베타의 절대값 이 루트 이다. 무슨 뜻?
그냥 빼면 안 돼요.
그냥 빼는 거는 이거지. 예? 절대값.
는 설마 루트 이. 네.
예, 맞습니다.
어,
그럼 이건 또 어떻게 할 겁니까?
걔요?
그 해다 치고 얘는 뿔마 루트 이 맞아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?
음,
자, 두 가지 방법이 있다. 이게 이거 알아서 그랬잖아. 뭐 우리 썼잖아. 뭐 이게 알파 베타의 차잖아. 차.
응.
알파 베타 차 구하려면 어떻게 한다? 빼고 절대값. 알겠어? 누가 큰지 모릅니까? 이게 뭐라고? 이게 뭡니까? 두 번에 뭐야? 두 번에 알파 베타니까 차야 차. 차를 줬잖아. 차, 차. 즉 결국 뭐야? 두 근의 차가 얼마? 루트 이다. 그때 뭐 구하라? K 구하라. 차공. 그래서 첫 번째 공식. 공식 쓰면 차공식 얼마야? 이 차 방식 A의 절대값의 루트
루트 b제곱
비제곱 마이너스
B제곱 어,
마이너스 사 에이씨
사에이씨.
C가 얘가 얼마?
루트 이.
이 말이잖아. 그럼 A가 일이, 아 이지.
네.
그러니까 이분의 절대값이 이지요. 컴마 루트 B가 누구야?
십사 마이너스
제곱 마이너스 사 제곱하면
십육
십육
십육 마이너스 사 A가 얼마?
빼기 팔
이 C가 K.
K
마이너스 팔 케이
맞아 맞아. 어 그렇지. 얘가 얼마라고? 루트 이다 이 말이야.
루트 이.
이 곱하면은 루, 루트 얼마?
십육 마이너스 팔 케이 이 루트 이.
십육 빼기 팔 케이가 이 루트 이 안에 꼭 집어넣어 그냥.
팔.
얼마?
그 팔.
팔. 그래서 얘가 팔 되면 돼 안 돼?
돼요.
네.
K는 일.
K는 얼마야?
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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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이야. 끝났네. K는 일.
오.
아니 제곱해도 돼. 이렇게 해도 돼.
음,
두 번째 방법. 자, 이렇게 봤을 때 이거는 자, 제곱하면 어떻게 된다? 절대값을 제곱하면 절대값이 없어진다 그랬지. 제곱하면 뭐 됩니까? 양변 제곱하면
그냥 가로.
가로 알파 빼기. 왜 제곱할까? 차의 제곱이니까 구할 수 있잖아. 얘가 이지. 맞아 맞아.
네.
네.
그러면 근과 계수 관계에서 합이 얼마야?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야?
음,
마이너스 a분의 b 하면은 이가 되죠. 그 다음에 곱이 얼마?
이분의
이분의 k잖아.
이분의 K.
그래서 차의 제곱은 합곱을 고칠 수 있어 없어?
있어.
합의 뭐야? 합의 제곱, 얘가 더 크니까 빼야 되겠다.
빼기 사.
사곱 이렇게 알아두시면 얘가 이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집어넣으면 이 제곱하고 얼마?
사.
사 마이너스 사의 곱이 얼마? 이분의 k는 얼마?
이분의 K. 이.
이다. 그래서 여기 아까 얼마? 이, 이 남지 이.
네.
그래서 이 케이가 얼마? 이 빼면 이, k는 일.
사. 이.
일반적으로 보통 이렇게 풀어가 있습니다. 이 공식을 잘 안 써요. 일반적으로 풀이에는. 그래서 왜 자꾸 이걸 하냐? 나중에 이걸 나옵니다. 계속 함수에서. 왜 자꾸 몰라요, 여러분들이. 그래서 다시 한번 또 강조하려고 선생님이 해준 거야. 오케이?
네.
자, 그 다음 넘기. Level up, 아, level up 아니다. 그 다음에 이거 기억나십니까? 백십일 번. 백십육 쪽에 백십육 번. 자, 요렇게도 나오고, 분수, 요걸 분수 모양도 나오고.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퀄 제로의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했다. 그때 뭐 구하라 그랬다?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빼기 일 곱하기 베타 제곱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. 자, 계산하세요. 보통은 분수 모양이 잘 나오는데. 에이, 어떻게 할 거야? 선생님 전개합시다.
일단 합이랑 곱이요.
자, 일단은 근과 계수관계 두 근 줬으니까 근과 계수관계 해야 되겠지. 합이 얼마야?
합이 삼.
곱은 이걸 이용해야 될 거 아니야.
마이너스 이.
근데 얘를 지금 당장 이용 못하잖아. 어떻게 할 거야?
경계를 이용.
이거 아홉 번 계산하고 있을래? 그죠? 차라리 틀리고 말라 나는.
아, 그 뭐죠 그거. 엘엘엘엘 치환?
에? 아, 치환.
여기는 치환
안 돼, 안, 안 되죠.
음,
내가 이야기했잖아. 복잡하지?
네.
근에 관한 몇 차식이야?
이 차식, 사 차식, 이 차식.
이거 왜 이 알파야? 정신 나갔네. 근에 관한 이 차식은 이런 게 잘 안 돼. 먼저 대입이야. 근에 관한 이 차식이 너무 복잡하잖아. 그럼 뭐 먼저 대입해야 돼.
네.
뭐야? 대입하면 성립해 안 해?
해요.
즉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빼기 이가 얼마? 이걸 이용해서 이 식을 간단히 고치는 거야. 또 베타도 마찬가지. 이게 성립해요 안 해요?
해요.
그래서 얘 한 방에 계산하면 요 놈을 딱 계산할 수 있어 없어? 빨리 있다고 해줘.
네.
네, 있어요.
네.
<laughs>
그럼 여기 알파 제곱 빼기 알파를 남겨놓으면 이항하면 뭐 돼? 여기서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알파 남지?
삼, 삼분의 이. 네.
이항하면 뭐 돼? 이 알파 맞아 안 맞아?
삼분의 이.
이게 넘어가면은
마이너스
아.
플러스 이 이렇게. 그럼 마찬가지로 베타 제곱 빼기 베타도 뭐 돼? 이 베타 플러스 이가 돼야 안 돼?
네.
그래서 이거 대신 뭘 집어넣자?
이
얘를 집어넣자 이 말이야. 이 식은 이 알파 플러스 에서 일 빼면 얘는 가면 이 베타 돼 안 돼?
플러스
이렇게 고칠 줄 알아, 간단하게. 다시 근에 관한 이제 복잡하지? 그러면 근에 관한 이 차식 어떻게 하자? 근에 관한 이 차식은 먼저 대입해.
대비.
알겠어? 의외로 이런 잘 못해요 이거.
네.
학교 시험에 나옵니다. 이거 분수꼴로도 잘 나옵니다. 저번에 한번 설명 이거 할 때 한번 설명했지만은 또 나와서 해주는 거야. 그러면 이거는 뭐야? 전개하면 사 알파 베타 맞아. 두 배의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일입니다. 집어넣으면은 곱이 마이너스니까 마팔, 여기가 합이 삼이죠.
네, 플러스
육 더하기 일이니까 답은 이렇게 하는 거야.
마이너스 일.
알겠어? 기본 문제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잘 안 하는 거, 숙제를 해주면 다 질문하는 거, 그런 것만 지금 풀어줄 거야. 자, 그 다음 백십이 번 보세요. 체크 딱 해놓고. 자, 백십이 번.
아, 설마 그건가?
어, 두 근에 뭐라 돼 있습니까? 두 근에 뭐?
절대값.
절대값에 뭐? 비를 줬습니다.
네.
야, 이거 절대값 비를 주면 또 이러면 또 당황합니다. 두 근의 절대값의 비가 이 대 일이 되도록 실수의 값 정하라. 어떻게 하죠? 두 근의 비가 예를 들어서 뭐 이 대 일이다 그러면 그냥 알파, 이 알파 하면 돼, 안 돼?
네.
돼요.
근데 그냥 두 근의 비가 아니고 뭘 줬어?
절대값.
그렇다고 해서 절대값 기호를 쓰면 너무 복잡하잖아.
네.
뭐 안 되면 그렇게도 해야 되죠. 근데 딱 보니까 두 근의 곱이 얼마야, 곱이?
마이너스
어머나? 실근이지.
네.
그치? 절대값이 실근이 돼야 절대값이 있을 거야. 흑은은 절대값의 개념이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습니다. 실근인데 실근 두 개를 곱했더니 뭐가 되었어? 음수가 됐잖아.
네.
그러면 알 수 있는 게 뭐야?
한쪽은 한쪽은 양수, 한쪽은 음수.
그렇지. 두 근의 부호가
다르다.
다르다 이 말이야. 이해가 되나? 두 근의 부호가 다르면서 절대값의 비가 이 대 이니까 그러면 두 근을 뭐라고 정하면 되나? 부호가 똑같으면 우리는 어떻게 돼? 알파, 이 알파 해야 되겠지. 부호가 똑같고 부호가 똑같고 절대값의 비가 일 대 이면 알파, 이 알파 해야 되지. 그럼 부호가 다르니까 어떻게 하면 되나? 두 근을 한 놈을 알파라고 한 놈은 이렇게 하면 되잖아.
알파 마이너스 이 알파
아니면 뭐야? 이거, 이거 아니면 뭐야? 마이너스 알파라면은 뭐 되나?
이 알파
이렇게 이 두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겠지. 이해가 됩니까?
네.
부호가 똑같으면은 알파, 이 알파. 알겠냐? 근데 다르니까 이렇게 둘 중에. 그러니까 어느 거 할래? 앞에 갈래? 뒤에 갈래?
앞에 거.
뒤 앞에 거요.
앞에 갑시다. 앞에 갑시다.
그러면은 알파를 먼저 구할 수 있네. 자, 근과 계수 관계 두 근의 곱이 얼마야? 곱하면 마이너스 이 알파 제곱이 얼마?
마이너스.
마이너스 십팔 나왔죠. 맞아요.
네.
네.
그래서 알파 제곱은 얼마? 자, 알파는 일단 뿔마 삼 나왔죠.
네.
자, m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두 근의 합을 하면은 얼마야? 합하면
합하면 마이너스 알파
마이너스 알파 되죠. 근과 계수 관계에서는 얼마야? 두 개 합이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오입니다.
마이너스 m 마이너스
그래서 알파는 m 마이너스 오가 되겠다. 그죠? m은 얼마야? 이항하면 알파 더하기 오가 됩니다. 알파가 삼일 때 삼 집어넣으면 얼마야? m은 팔.
팔.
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m은 이.
이.
이렇게 두 가지 답이 나오고 있습니다.
와우.
안 어렵죠? 안 어려워요. 그러니까 절대값이 비례 줄 때는 어? 모르잖아 우리가. 뭐라고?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해놓기에는 좀 그렇잖아, 그지? 너무 복잡해 절대값이. 음. 뭐 베타에서 얘가 뭐 일 대일 이렇게 놓기에는 너무 복잡해 보이죠, 그죠? 처리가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아, 그걸 확인해서 두 놈의 부호가 어떤지를 알아내서 풀자 그런 뜻입니다. 이해가 됐습니까?
네.
이런 걸 한 번만 풀면 이해가 되는. 자, 그 다음에 어, 이거는 왜 내가 하려고 하지? 백십삼 번은 어, 그냥 하시면 됩니다.
네.
음, 하시면 되는데 왜 내가 풀 보자고 했지? 잘 모르겠네. 자, 그 다음에 그 백십사 번에 이 번 보세요. 백십사에 이 번. 자, 우리가 저번 시간에 어, 우리가 실근의 부호 배웠어, 안 배웠어? 자, 다시 한번 복습.
배웠어요.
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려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어, 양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?
합의.
몇 가지를 따져야 돼?
세 가지.
세 가지. 그걸 기억해야 돼. 합이, 곱이, 판별식은
양수. 양수. 영 이상.
영보다
영 이상. 두 근이라고 했으니까. 그죠? 만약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 그러면 영보다 크다 판별식 이렇게 해야 되고.
영보다 크다.
그러면 되고. 그러면 한 근이 양수고 한 근이 음수다. 즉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 그러면
곱시다.
그 곱이
곱시
곱이 음수다.
영
판별식은 따질 필요가
없다.
없다.
없다. 합은 모른다. 그런 이야기했죠.
네.
자, 이번 보면 이 차방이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. 그, 그 밑에 뭘 쳐야 돼? 곱이 음수라고 써야 됩니다. 그 빼먹으면 안 돼. 곱이 일단 음수가 돼야 됩니다. 근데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크다. 추가로 더 있어 없어?
있어요.
곱이 일단 음수가 나옵니다. 그런데 음근의 절대값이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의 절대값과 양수 맞아 안 맞아?
뭐지?
이 절대값이 양수 그대로 나와요. 양근보다 어떻다?
크다.
크다. 이 말은 뭐야?
뭐라 그랬어?
음수가 양수보다 커요?
그러니까 두 근이 음수인 놈이 절대값이 더 크다 그랬으니까 예를 들면 음수 놈이 근이 마이너스 오다.
음수예요.
그럼 얘는 이다 이런 뜻이잖아.
네.
네.
그럼 아, 합이 뭐야? 합이?
합이 음수.
합 음수다. 이해가 됩니까? 추가로 더 따져야 됩니다. 알겠습니까? 오케이?
네.
네.
자, 그때 K의 범위 구하라 그랬네요. 실수 K 범위 구하라. 그럼 먼저 쓸게요. K제곱 플러스 일의 X제곱 플러스 사 케이엑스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퀄 제로. 자, 여기 딱 보여 안 보여 이게?
네.
근데 이 창에 다른 문자 있어 없어? 근데 얘는 영이 되면 안 된다 그랬지?
네.
항상 먼저 신경 쓰라 그랬잖아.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실수의 제곱은 뭐야? K가 실수면 실수의 제곱은 영 이상이지. 거기다 일 더하면 최소값이 얼마야? 영 이상에다 일 더하면 일 이상이잖아.
일.
그러니까 최소값이 일이니까 절대 영이 된다 안 된다?
일, 이, 삼.
안 되네.
안 된다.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그죠? 음, 얘는 절대 영이 안 됩니다. 신경 안 써도 돼. K가 어떻게 되더라도 얘는 영이 안 되니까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뭐야? 합이 뭡니까? 합이. 아, 약간 여기가 요거 때문에 약간 여러분이 좀 곤란을 겪겠네. 합이 k제곱 플러스 일분의 얼마? 사 케이지. 맞아 맞아.
네.
네.
얘가 없어. 이런 부등식을 푼 적이
없다.
없어요.
없다 이 말이야. 그럼 어떻게 풀 것이냐 이게 문제겠네요. 곱이 뭡니까?
곱이 k제곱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.
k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뭐라고? 동시에 만족하는 k 범위 구해야 되겠지.
네.
네.
자, 합니다. k제곱 플러스 일은 항상 뭐야? k가 실수가 돼. 어떻게 되더라? 얘는 항상 뭐야?
실수. 양수.
양수. 최하가 얼마야? 최하가 일이니까 얘 양수 맞아 안 맞아?
일. 맞아요.
어, 얘 양수란 거 말면 아무 문제 없어. 아니 양변이 헷갈리면 양변이 이걸 k제곱 플러스 일 곱해도 돼 안 돼? 부등식에서 곱하는데 얘는 양수니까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?
네. 좀
안 바뀐다. 그렇게 해도 돼. 그럼 얘 음수가 되려면 얘 마이너스니까 얘 사 케이는 뭐가, k는 뭐가 돼야 돼?
마이너스. 마이너스.
그렇죠. 그래서 k는 음수다. 한 개 나왔네요. 요거 다 풀이는 k는 음수가 나와야 된다. 그럼 얘 또 뭐 돼야 돼? 얘 양수니까 음수 되려면 얘는 음수 돼야 되죠?
네.
네.
이 케이 마이너스 이 또 음수입니다. 그래서 나누면 k는 이분의 일보다 작다. 영보다 작다 하고 이분의 일 겹치는 부분이 누구야?
영보다 작다.
영보다 작다죠? 맞아?
네.
k는 영보다 작다. 이렇게 답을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틀렸다. 응? 너 뭘 잘못 풀었나? 이게 양수라고 나오네.
양수요?
앞에 마이너스가 붙어가지고 양수가 양수가 돼요.
어? 마이너스 있는 걸 내가 뭐, 뭐 한 거야? 이게 음수잖아.
네.
아,
아, 뭐 한 거야, 바보. 아, 아, 안 따졌어 아까 제대로?
아, 아까 좀
그러면 음수니까 얘 뭐 돼야 돼?
양수.
음,
음수 되려면 양수다, 그죠? 아, 뭘 착각했나 보다, 선생님들이. 그럼 답이 뭐야, 이게? 양수다. 그럼 답이 뭡니까? 영보다는 크고 이분의 일보다는 작다. 예. 답 확인을 잘했네요. 꼭 확인해야 됩니다. 선생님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level up을 한번 가볼까요? 자, 그런데 이 근과 계수 관계에서 거의 다 틀리는 문제가 있다. 문제집에도 잘 안 나옵니다. 근데 요즘은 좀 알려져가지고 나올 수도 있는데, 자, 선생님 문제를 하나 써줄 테니까 꼭 써놓고 이걸 풀어보세요. 자, 궁금하면 심심하면 친구들한테도 물어보세요. 내 맘대로 문제를 냅니다. 자, 잘 봐이. 이거 거의 뭐, 거의 오답이 아주 높은 문제. 자, 제가 내가 이 문제를 풀 테니까 이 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이퀄 제로, 이거의 두 근은 뭐 알파 베타를 했습니다. 이때 바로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의 제곱의 값을 구하라. 자, 풀어보세요.
그 혼자요?
한번 풀어보세요.
루트?
루트 A 플러스 루트 알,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의 제곱의 값을 구하라.
루트가
풀어보시기 바랍니다.
아, 이거 백십육 번 아니에요.
응?
쌤 만든 거죠?
예, 어, 딱 책에 적어보세요. 책에.
그 백십육 번이에요?
책에다가. 아닙니다. 백십육 번을 보니까, 백십오 번을 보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.
아, 백십육. 음.
이거 뭐 거의 많이 틀려요. 껐다가 다시 켜다.